뜨거운 눈물 흘러도 차가운 바람
모든 거린패, 도적패, 역모파들 돌려. 모든 살수패, 사면패가 다 알게. 의사를 살려 데려오는 자는 천냥이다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얼마나 오래 아팠는지 이렇게 너를 찾는 게 내 가슴이
정말 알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사람 정혼자였던 분 돌아가시고 나서 그 사람 많이 힘들어했다고 했죠. 얼마나 많이 힘들어했어요?
나 지난 칠 년 궁에서 살았는데 그 칠 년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요.
얼마나 오래?
잡히지 마라.
무슨 일을 당하게 되는 거야?
의선을 공개 처형하는 것이야.
어차피 나 남을 수 없어요.
죽어야 돼요. 내가.
무슨 얘기를 들은 거야? 누구한테?
당신 괜찮겠어요?
시간이 없어. 시간이. 최영을 죽여야 할 것이다.
내 사랑아 떠나가지 마. 내 사랑아, 내 사랑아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언젠가 그분이 그러더라. 그냥 내빼면 안 되냐고. 안 되냐?
그게 하늘문 열릴 때까지 도저히 안 돼요. 그럼 다른 방법이
이제 다음 보름까지 스무 날 남았어요. 근데 그거 다 포기하고 여기서 헤어지라고.
그대로 내가 그냥 가버리면 그 사람 어떡해요? 그렇게 보내고 그 다음 매일매일 그 생각만 할 거예요. 괜찮은 건가? 죽은 사람처럼 그렇게 또 하루를 살겠지.
말해주지 마요.
그렇게 사는 게 어떤 건지 당신도 알잖아요.
난 괜찮을 겁니다. 잘 먹고 잘 지낼 겁니다. 조금만 시간을 주면 잊을 거고요.
다신 임자 생각 안 할 겁니다. 그러니
뜨거운 안녕
내 걱정 말고 돌아가요.
그날에 하늘문에 가게 되고 가버리게 되면 그럼 당신 괜찮겠어요?
괜찮지 않을 겁니다.
나에 대해 뭐 더 알고 싶은 거 있어요?
지금도 너무 많습니다.
한 번쯤은 불러볼 거예요.